행복한 다육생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어, 오늘은 여기 있는 새 아이를 적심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어, 이 아이들 적심을 해가지고 한번 어, 조금 풍성하게 개체수를 늘려보려고 하는 거고요. 음, 우선 소개해드리는 이 아이는 새벽별입니다. 근데 아직 뭐 이 아이가 철화가 많이 이렇게 형성이 되긴 한데 아직 철화로 뭐 형성되거나 그러진 않았고요. 어, 그래서 이제 요 아이가 지금 탑을 높이 쌓았기 때문에 어, 요거 한 두 단 정도만 남겨놓고 어, 적심을 하려고 하는데 어, 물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잎장이 지금 굉장히 딱딱합니다. 그 적심해도 괜찮을지 어, 잘 <laughs> 모르겠네요. 그리고 요거는 옥연인데요. 어, 요 아이도 한번 조금 자람이 굉장히 늦, 늦은 아이기 때문에 어, 좀 개체수라도 풍성하게 한번 만들어 보기 위해서 어, 요 아이, 요 아이를 적심을 하려고 하는 거고요. 어, 요거는 루페스트리 금인데요. 이 아이는 두 포트를 합식을 한 거예요. 어, 그런데 이제 이렇게 긴 아이들은 길고 짧은 아이들은 짧은데 요 긴 아이들을 어, 적심을 해서 어, 요 소복하게 풍성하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한번 요 루페스트리 금을 먼저 적심을 해 보도록 할게요. 어, 적심은 어, 일단은 칼보다는, 칼보다는 가위가 더 나을 것 같긴 한데, 왜냐면 이 아이가 목질화가 돼 갖고 칼로 조금 힘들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이제 가위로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밑에 잎장 한 두 개 정도를 따주고 여기 이제 뿌리가 나올 수 있는 어, 고기로 이제 만들 거고요. 여기도 한번 적심을 또 할게요. 이중 적심을 하는 건데 어, 이렇게 해서 하나 만들고 요거 이제 하나 만드는데 요것도 한 두 장 정도 이렇게 따가지고 이렇게 해서 말릴 거고요. 어, 나머지 아이들도 한번 적심을 해 볼게요. 이렇게 해서 여기서 자꾸 나오기를 바랄 거고요. 어, 여기도 이제 한 여기 정도 적심을 해가지고 두 장 정도 이렇게 따줄 거고요. 그래서 요 뿌리가 이제 여기서 형성이 될 수 있도록 해주고, 요것도 적심을 한번 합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여기를 따줄 거고요. 그리고 요것도 적심을 하는데요. 여기 이렇게 해주고요. 두 장 정도 따주고, 이 정도로 적심을 해서 두 장 정도 따주고요.
이만큼 해주고요. 몽, 몽땅하게 이렇게 <laughs> 잘라줘 가지고 처음에는 보기가 조금 그런데 이 아이들이 이제 조금, 어, 잎장 하나에 한 뭐 두 개씩 이렇게 자구를 내준다면 금방 풍성해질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이 부분도, 어, 뿌리가 잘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조금 파묻어 가지고 여기에다가 흙을 조금 덮어주도록 할게요. 왜냐면 여기서 이제 각자 뿌리가 나면 개체수를 또 만들기가 편할 것 같아서 그렇게 해줄 거고요. 어, 여기도 이렇게 적심을 해가지고 여기도 하나 더. 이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어, 요것도 하나 더 할게요. 음. 여기까지. 여기까지 하고 이제 요거는 우선은 여기다가, 어, 좀 올려놨다가 약간 꼬들꼬들 해주면은 뭐 한두 시간 말리더라도 이렇게 해서, 어, 바로 화분에다가 꽂아주면 될 것 같고요. 화분이 젖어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바로 꽂아줘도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, 아, 지금 꽂아줄까요? 아예? 나중에 또 다 일하는 것보다는 지금이 나을 것 같네요. 이렇게 해서, 어, 적심된 아이들을 하나씩 꽂아 볼게요. 꽤 많은 개체수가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꽂아가지고 아이들이 잘 활착이 되면은 아주 풍성해질 거예요. 이 아이가 옥연보다는 자라는 게 조금 더 약간 빠르기 때문에, 어, 빨리 조금 이제 군생이 될 수도 있어요. 어, 적심하고 꼬집기하고 하는 거는 지금 봄철이 가장 적당한 시기라고 합니다. 어, 할 것 같으면은 지금 하는 게 훨씬 더 아이들, 어, 성장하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가을에 하는 거는 바로 겨울이 닥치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추위, 추위 때문에 아이들이 잘 성장을 안 해서, 어, 좀 적심해도, 음, 약간 어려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가을까지, 어, 잘 성장을 하면 이 아이들이, 어, 개체수가 잘 늘어날 수가 있겠죠.
어, 이제 뭐 이렇게 해놓고 사실 뭐 여름만 잘 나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음, 이렇게 해서 식재까지 다 됐고요. 어, 조금 풍성해졌나요? 음, 이렇게 해서 어, 루페스트리 금 적심이 됐고요. 어, 두 개나 남았네. 어, 꽤 많네요. <laughs> 이렇게 해서 놓고요. 이렇게 해주고요. 어, 당분간 물은 안 줄 거예요. 그리고 이번에는 이 옥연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옥연도 역시 가위로 잘라줄게요. 옥연도 잎꽂이가 잘 되는 아이기 때문에 잎꽂이는 또 따로 하도록 하고요. 이만큼만 하고요. 나머지는 꽂아 놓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화분이 너무 적긴 한데 이거는 화분을 조금 큰 걸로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. 여기다 이렇게 놨다가 조금 꼬들꼬들 마르면 화분을 좀 큰 데다가 옮겨주도록 하고요. 어, 요번에는 요 새벽별 철화가, 철화가 아니지, 새벽별이 지금 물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조금 적심하기가 쉬우려는지 모르겠네요. 음, 잎장을 하나 따야 되는데 지금 물이 너무 많아가지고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요. 이거 하나 따볼까요? 아우, 진짜 단단하네. 이렇게 따졌습니다. 그래도 잘 따졌네요. 약간 눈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여기로 칼을 넣어가지고 음, 아, 큰일 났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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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습니다. 아, 실패한 건 아니겠죠. 네, 이렇게 해가지고 적심이 됐고요. 어, 꽃대 정리를 해주고 요 밑에 잎장을 조금만 따가지고요. 요거 뿌리 나오는 부분이니까 다섯 장 정도 이렇게 따가지고 요거는 잎꽂이용으로 사용을 할 거고요. 저는 적심하고 뭐 발라놓지 않습니다. 바로 이렇게 말릴 거고요. 이거는 잎꽂이로 사용할 거예요. 그래서, 어, 요거는 잎꽂이로 사용을 못할 것 같아요. 여기가 이제 이렇게 눈이 있어야 되는데 눈이 없잖아요. 요거는 버릴 거고요. 음, 그리고 요것도 버리고 또 버리고요. 어, 요것도 눈이 없어졌죠. 어, 요거는 될 것 같고요.
이렇게 해서 이 정도만 하고요. 여기만 이제 말려가지고 자구가 잘 나오기를 바라야죠. 잘 나오겠죠. 이렇게 됐습니다. 적심한 거는. 그리고 요거 상단 부분은 어, 말려놨다가 어, 식재를 해줘요. 뿌리가 날 때까지 말려놨다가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적심하는 광경을 어, 같이 이렇게 어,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또 다시 봬요. 감사합니다.